아, 일단 나도 chieftain 빨리 뽑는 걸로 해가지고 일단 사냥 먼저 해야겠다.
어.
그런 트로 해가지고. 아, 깜짝이야. 아, 아이디 인피인 줄 알았네. 한 명이.
나이트엘프?
어.
마법이면 안 가면 되는데. 근데
아니야. 마법 이용 가면은 그 버서커가 다 쓰러지키면 돼.
Work
야, 그래도 정신 빨리 오네. 무섭게.
Something need doing? Work, work. Okie dokie. Yes. Be happy to. I can do that. What you want?
오케이.
야, 이거 쌍 shockwave 해가지고 이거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아, 네, 우방한 애들 상대로.
그래? 어?
아, 야, 이거 옛날 로템이네 이거.
옛날 노르드?
아, 옛날 노르드. 아, 그냥 꼬챙이를 바로 할까 그랬나? 바로 하면은 우리 뭐야 가운데 쪽 그냥 사냥 가져가도 되는데.
그 다음에 같이 여기 사냥할까?
어.
내가 꿀 사갈게.
어.
잠깐만.
야, 뒤에 데모 온다.
Complete.
Illusion 나왔네 그래도.
What you want? Something need doing?
나도 이그런트만 딱 뽑고 가야겠다. 다 써 그냥 3개.
야, 너 사냥하고 있어봐. 나 이거 뒤에 좀 이거 뒤에 좀 내가 하고 올게 이거.
Yes. Happy to.
아, 저 demon 저 귀찮게 하네 저거.
Yes. Time. We're under attack.
야, 너, 야, 마바, 얘네 마바 안 쓴다.
Something need doing? For the tribe. What you want? Work complete.
뭐야, 민슬이 나오네.
뭐 나왔다고?
민첩 슬리퍼.
야, 이거 씨발 사냥투 센 거치고 왜 이렇게 창렬이냐 아이템?
아, 저 잘하네.
야, 헌트레스 간다.
아, 근데 상대 한 명 뭐하고 있지? 아씨, 무서운데?
야, 일단 우리 뭉쳐서 사냥하자.
에, 일로 와봐, 와봐, 일로 와봐.
아, 니 콩 칠게. 아하, 아, 뭉쳐. 야, 이번엔 니가 좀 쫓고 있어봐. 나 사냥 좀 해야겠다. 아, 꿀취소시키네.
가운데 힐쌤이지?
어. 아, 개빡치게 하네, 이 나엘 이 새끼. 뒤질라고.
잘하네. 아, 그러면 한 명이 뭐하고 있을지가 너무 걱정되는데 난. 내가 샤먼 갈게.
야, 휴먼, 야, 산에 쭉 갔어. 야, 이 새끼도 잘하네.
아, 진짜? 어. 아, 이게 이러면 안 됐네. 영화지.
야, 얘네 푸면 빼는 것도 잘한다.
Our town is under attack.
야, 포탈 좀 갖다 타고 올게 나 이거.
어. 아, 나 도어트 안 샀네.
어어어어. 나 그냥 포트리스 가고 있어서 이거 그냥 버티기만 하면은. 휴먼 뭔가 잘할 것 같아 느낌이.
야, 날도 잘해. 야, 이거 몰아내고 바로 중앙 가자.
어.
아, 닥터 가지고 못 올라가겠는데 이거? 나무 없어가지고.
내가 일단 샤먼 가고 있는데.
아, 너 샤먼 가. 난 닥터 갈래. 난 원래 난 닥터 가기로 했잖아 나는.
뭐야? 아, 씨, 깜짝이야.
키퍼네. 여기, 야, 여기 중앙 우리가 잡자.
어. 데몬 데몬? 오케이, 나 3렙이다. 와, 풀로 나왔다.
오케이.
계속 광사냥 하자.
어.
여기?
상대, 야, 그래, 상대 쪽 먼저 먹자.
어.
야, 휴먼 나한테 또 왔어. 씨.
근데 시멘탑 됐네? 아, 나 포탈 없네? 지금 보니까.
야, 상대 이제 이터니티다. 이거 걔 그거 가나? 맞아 가나 설마? 맞아 가면 우리 영가게 해야 돼 이거.
맞아.
야, 저 한번 싸우자.
어. 어.
야, 내 꿀, 아니 꿀 꾸나니.
Human castle?
Castle? 아, 잠깐만.
야, 얘 멀티인가?
Castle?
나 invis 먹고. 오케이, 쿵 찍어.
형,
와, 와.
뭐야. 형 본진 어떻게 해? 포탈 있어?
뭐야? 야, 씨, 언제 왔어, 얘 이거? 아, 야, 얘는 멀티 먹고 씨, 운영 돌리네, human이.
와, 나 워드룸 나왔다. 오케이, 나 오랩 직전이야 이제.
어, 에펜이다 나도.
오케이.
야, human 여기, 야, human 여기, 야, 6시 가자.
그리폰 가네?
지금 이제 그리폰 올라오고 있어.
어.
For my ancestors.
계속 운영하네. 나 그럼 휴먼 본진 갈게. 나는.
어.
어.
잠깐만, 야, 야, 야.
왜? 막으러 와?
야, 나일도 이쪽 같이 왔어, 지금.
가, 갈게. 포탈 없네? 스스 찍고 빼봐. 쓰면 어떻게 살려봐봐.
나 지금 양쪽 견제 받고 있어가지고 지금 정신없다, 지금. 야, 쿵, 쿵.
어.
Keeper, keeper. 아, 동시에 찍었어, 씨. 야, 씨발, 센 거 봐. 야, 니가 여기 마무리해. 나 내 본진 좀 막으러 가야겠다, 나.
어.
내 본진 올라간다. 야, 니 돈 좀 있냐?
어. 와, 아이템 미쳤어. 씨. 트루샷하고 워드럼 나오니까.
야, human 이 새끼 진짜 죽어도 그냥 안 빠지네, 이 새끼. 내 일꾼만 잡네. 개빡치게 하네.
야, 그럼 쟤 맞아 나왔다 지금.
어.
야, 니 벌써 035이냐?
어.
야, 아이템 미쳤네.
같이 싸워야 되네 이거. 같이 human 가자.
어.
<clears throat>
내가 맵 깔고 다녀야겠다. 야, 니 본진? 니 포탈 있냐?
아, 있어. 근데 뭐 human 까면 알아서 오지 않을까?
야, 니가 먼저 밀리겠다. 맞아야.
나 뭐 포기하지 뭐.
야, 니 본진 포기한다고?
어.
그러면은 여기 밀고 나에 가자 바로.
어. 아, 생각보다 철거 속도 졸라 빨라.
야, 여기 그냥 가자. 여기 나 그런 하나만 놔둘게.
어, 오케이. 어, 그 이분 나오긴 했네. 두 마리.
그러게.
How may I serve?
야, 이 시간 좀만 더 끌었으면 이거 우리 졌을 수도 있겠다 이거. 야, 맞아 퍼지.
난 없어.
맛 없냐? 야, 3렙 길긴 존나 길다. 나 6레벨이다.
나 올해 30개 찍었어? 링카 찍어.
어. 야, 나한테 온다. 야, 꿀만 까고.
어, 오케이. 막으러 가자.
저기 싸우자.
어. 아, 근데 나 만화 없는디? <laughs>
뭐야, 이 새끼들
고?
고!
고.
어, 야, 꼈어.
어, 트롤들.
야, 나 뒤로 와서 풍진다, 나. 야, 데몬? 아크메이지?
나 만화 없어. 나 만화 없어.
아니 없냐? 한 번 더! 야, 사거리 존나 길어.
어, 여기 멀티 있네.
그러게.
나무 좀.
나 많이 없어. 안 되겠다. 야, 나도 샤먼 뽑아야겠다, 이거, 이 새끼들, 이거. 아, 얘네들이 운영을 존나게 때리네. 야, 나엘이 운영한다.
어, 그러게.
내가 니 한마당 지켜줄게.
어.
아, 레드나마 샤먼 이런 게 없으니까 존나 답답하네.
야, 조심해라. 수중 쪽 올라가고 있다 지금.
어.
좀 아크메 죽여. 자, 쿵. 야, 씨. 한 번 더 쿵.
볼트보다 스턴 시간이 더 큰. 야.
아니 원래 니 찍고 나 찍고 그렇게 연기를 해야 되는데 원래.
뭐야, 포탈 일로 찼네?
어? 죽으러 들어왔구만. 나갔다. 야, 근데 생각보다 얘네들이 야 운영을 좀 잘했어.